안녕하세요. 삭발세자매 정민부원장입니다. 이렇게 음성 녹음을 하게 된 거는 처음인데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풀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아무래도 작업 설명이라든지 이게 도대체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건가 이제 궁금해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음성으로 한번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고객님의 피부 타입을 좀 한번 말씀드리면은 우선은 다른 고객님들에 비해서 피부가 굉장히 두꺼우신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헤어라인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인데 이 부분에서도 이제 다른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헤어라인 부분이 살이 되게 얇기 때문에 엄청 얕은 압으로, 약한 점으로, 이제 약한 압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살이 조금 어느 정도 두껍다 보니까 헤어라인 부분도 이제 좀 더 압을 넣어서 압은 이때 작은 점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티슈로 작업한 거를 닦아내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요. 물티슈로 잉크를 닦아내는 이유는 저희가 지금 니들로 잉크를 주입을 시킬 때 표면에 잉크가 살짝 올라오는 거를 지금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저 부분은 지금 진하게 보이죠. 그런 부분들을 닦아내고 내가 지금 고객님의 머리에 잉크를 잘 주입을 시켰는지 아니면은 잉크가 좀 잘 안 들어가서 연하게 보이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물티슈로 닦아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니들을 교체하고 있는데요. 머리카락 같은 게 껴가지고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잘랐어요. 네, 다시 작업을 시작하고 있네요. 헤어라인 부분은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좀 뭔가 톡톡톡톡 찍는 것 같은 느낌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피 문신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 상담 고객님들도 그렇지만 아무래도 저희 두피 문신 하면은 퍼지는 거 아니에요? 파랗게 되는 거 아니에요? 점이 커지는 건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는 일단 시술자의 테크닉도 테크닉이지만 저희 고객님의 피부를 100% 아니 200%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피 문신 샵을 고르신다고 하셨을 때 좀 최대한 많이 해본 곳, 많이 시술을 해본 곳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고객님들마다 진짜 피부가 너무 달라요. 진짜 두꺼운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고, 어디는 두꺼운데 어디는 얇고, 이제 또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또 얇은 곳엔 두껍고 두꺼운 곳은 얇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의 피부를 진짜 너무 잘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작업을 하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희 고객님은 피부가 굉장히 두꺼우신 편이기 때문에 지금 헤어라인 부분을 할 때도 이제 다른 고객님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헤어라인 쪽에 살짝 압을 좀 더 넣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잘 남을 수 있게끔. 왜냐면은 두꺼운 사람한테 얕게 들어가면은 점이 금방 빠져버립니다. 금방 빠져버리고 잉크가 남지도 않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작업 날짜는 계속 늦춰지는 거고 이 작업물은 점점점 느리게 톤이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고객님도 이제 아무래도 계속 누워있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누워있는 게. 그래서 보통 저희도 2시간 반 내외로 작업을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헤어라인 부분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 네. 각도를 바꿨는데 삼각대가 엄청 흔들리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셀프로 찍는다고 계속 각도 조정하면서 찍어가지고 약간 흔들리네요. 네. 헤어라인 부분, 오른쪽 부분을 한 번 더 작업하고 있고요. 이게 한 번에 끝나는 작업이 진짜 아니에요. 그래서 깔고, 점을 깔고 또 깔고 깔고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작업물을 보는 눈도 되게 중요해요. 어느 부분에 점을 찍어야 이렇게 나올까라는 것도 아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는 또 알려드리고 있죠. 지금 저희가 인천 아카데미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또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수리 톤업을 하고 있는데요. 옆머리랑 정수리 쪽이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저 부분이. 저런 부분들은 또 하는 방법이 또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신경 쓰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톤을 아직 민머리가 많이 안 진하기 때문에 좀 더 톤을 많이 올려야 됩니다. 저번에 3차 작업을 하고 나서 고객님께서 이번에 오셨는데 조금 빠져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아무래도 탈각을 좀 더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겉에 있는 각질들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로 오셨고, 지금 영상 속 보면요, 약간 하얗게 약간 있는 것들도 살짝살짝씩 보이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각질이 좀 생겨가지고 이 작업을 했던 게 조금 옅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점점 톤이 살짝 올라왔죠? 이제 영상에서 또 보면요. 되게 화면 조정을 많이 하네요. 또 하나라도 더 잘 보여드리려고. <laughs> 지금은 헤어라인 부분이랑 정수리 톤업한 부분이랑 연결을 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갑자기 진하다가 훅 연해져 버리면은 예쁘지가 않겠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연결시켜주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톤업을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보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채워지는 걸 볼 때마다 약간 기분이 좋습니다.
안 본 것 같은데.
지금 머리를 반 정도 했네요. 네, 이렇게 반 정도 했습니다. 지금 왼쪽 오른쪽 비교가 딱 보이시죠? 왼쪽이 확실히 좀 더 진하죠? 그런 부분들을 한 번 더 확인해보면서 지금 톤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절대로 한 번에 끝나는 작업이 아닙니다. 이거는.
네, 이제 앞부분이 끝났네요. 확대샷 한번 보시고 이제 앞쪽은 끝났고 이제 좀 중앙 쪽으로 넘어와서 작업을 또 하고 있는데요. 아까 헤어라인 부분이랑 작업했던 거 보시면은 약간 다를 거예요. 앞이라든지 지금 제가 잉크를 넣으면서 지금 저 점도 살짝 커 보이죠? 근데 저거는 잉크가 살짝 올라와서 좀 더 커 보이게 보이는 거고, 저거를 또 닦으면은 저렇게 안 남습니다. 어이구, 저렇게 통통통 되면 안 돼요. 최대한 바늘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왼손으로 텐션을 잘 줍니다.
지금 풀 영상을 계속 그 범위마다 다르게 해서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헤어라인 정수리 부분 편을 준비를 한 거고 이제 다음에는 사이드 편을 좀 더 가져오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조금 더 나은가요? 아직 저는 <laughs> 약간 살짝 민망한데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그냥 이렇게 녹음해서 설명 한 번씩 드리면서 영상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다음에는 좀 질문을 위주로 좀 더 가져오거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 영상 잘 봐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하는 데는 간지러웠는데.
뒤에 할 때 간지러워요?
네.
지금 여기요?
네. 시원한 느낌.
여기는 살이 더 두꺼워요. 여기 앞에는 살이 얇고 그래서 지금 좀 더 아팠을 수도 있어요.
아,
앞에 할 때.
아, 뒤에는 하나도 안 아픈데.
그래요? 뒤에는 살이 두꺼우셔, 조금.
아.